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 우프 선생이에요. 중학교 1학년 과학 열과 우리 생활 네 번째 강의로서 비열, 비열. 자, 열은 열이라는 거 알겠지? 그지? 열, 열난다 할 때 열, 열. 근데 비는 비율이다. 비율할 때 이제 비자인데요. 따지면 비열이 도대체 뭐냐? 자, 비열의 정의 여기 나옵니다. 비열. 어떤 물질 1g을 1도 올리는데 드는 열. 이게 바로 비열입니다. 비열. 주로 이제 물 1g을 1도 올리는데 드는 걸 1칼로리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데, 자, 그럼 비열이 크다. 이건 무슨 뜻이냐? 온도 올리는데 열이 많이 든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온도 올리는데 열이 많이 드니까 막 불을 막 떼도 서서히 데워지는 거지. 슬슬 뜨거워지는 거야. 근데 비열이 작은 물질이 있다. 이거는 온도 올리는데 열이 쬐끔밖에 필요 없어. 그래서 금방 뜨거워지는 거지. 그래서 비열이 물질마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런 거야. 자, 그래서 일단 비열 여기 설명을 다시 한번 살짝 하고 보자. 자, 비열이 뭐냐 하면 1g을 1도 올리는데 드는 열이야. 그러니까 비열이 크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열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거지. 많이 필요해. 1도 올리는데 열이 많이 필요해. 그러니까 한참 불을 떼줘야 겨우 1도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서서히 뜨거워지겠지. 그지? 그런데 어떤 물질은 비열이 굉장히 작어. 자, 비열이 작다는 건 1도 올리는데 드는 열이 조금밖에 필요 없어. 그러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열이 1도 팍 올라가. 조금 들어가면 또 1도, 또 1도, 또 1도 막. 그러니까 열을 조금 집어넣으면 바바바바박 금방금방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아주 금방금방 뜨거워지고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비열이 큰 물체일수록 서서히 올라가니까요. 온도 변화가 작다. 온도 변화 서서히 올라가니까 온도가 빨리빨리 변하지 않아. 비열이 작은 물질은요, 금방 뜨거워지니까 온도 변화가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여기 설명했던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보자. 그래서 비열은 열량을 나누는데 질량하고 온도 곱한 거를 나눠주면 됩니다. 자, 공식이다 이거. 자, 비열은 어떻게 한다고? 비열은 총 들어간 열량을 뭘로 나눈다고? 그 물체 질량 나누고 또 그 물체가 온도, 어이구, 안 보였구나. 자, 온도 변화한 거 요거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 예를 들어서 1000칼로리 열량을 집어넣었어. 그래가지고 10g의 물체가, 그지? 물체가 온도가 뭘 30도에서 예를 들어서 50도가 됐다 그래보자. 그러면 온도 변화는 얼마니? 이건 20도만큼 온도 변화가 있었지? 자, 그럼 비열은 어떻게 계산한다? 비열은 자, 열량 위에 있지? 그러니까 1000을 위에 쓰는 거야, 1000. 자, 질량 밑에 있지? 여기 그램, 그러니까 10g 쓰고 곱하기. 자, 온도가 30도에서 50도로 변했으니까 20도 변했지? 20 밑에 쓰면 돼. 그럼 1000 나누기 200이니까 5가 나오지, 그지? 그래서 그럼 비열이 5야, 이거는. 비열이 5. 그 단위는 어떻게 돼? 칼로리 per 그람 도씨. 이거는 지금 질량이란 건 우리가 구람으로 해서 구람 단위로 지금 했고, 온도는 도씨 단위로 했고, 칼로리는, 열량은 칼로리 단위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위를 써주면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 비열의 단위가 지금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비열은 칼로리 per 그람 도씨 또는 이 1칼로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1000칼로리가 만약에 됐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숫자 커지잖아. 그럼 이건 숫자 공이 많아지니까 이걸 우리가 1kcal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칼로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단위를 만들 수 있지만 킬로칼로리 기준으로 만들 수가 있어. 그때는 주로 이제 그램보다 킬로그램을 쓰고 있어요. 킬로그램을. 근데 시험에는 이제 이거 두 개 다 나올 수 있지만 요 칼로리가 이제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칼로리면 그램으로 맞춰주고 킬로칼로리면 킬로그램으로 맞춰줘라. 그리고 나중에 푸른 다음에 또 단위는 바꾸면 되지. 이거는 다 알지, 이거. 1kg이 1000g이다. 이거 알지? 1kcal는 몇 g이다? 아, 몇 칼로리다? 1000칼로리다. 그지? 그럼 뭐 2kcal는 얼마냐? 그러면 이건 2000칼로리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K가 붙으면 1000배를 해주면 됩니다. 그지? 그래서 컴퓨터에서도 1kB 그러면 어떻게 돼? 1000바이트가 된다. 응? 이렇게 생각하면 키로가 붙으면은, 그 다음에 1km 그러면 1000m가 되죠? K가 붙으면 다 1000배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자. 자, 이제 비열 그래프 문제인데요. 빨리 뜨거워진 모래가 비열이 작다. 그 다음에 빨리 뜨거워진 식용유가 비열이 작다. 이게 전부 다 물하고 우리 비교했을 때인데, 물하고 비교했을 때야. 그래서 비열 그래프가 나오는데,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시간이 있고 예를 들면 여기 온도가 있다고 생각하죠. 온도. 자, 어떤 물질이 뭔지 모르는데 시간이 가니까 온도가 빠바바바바 금방 올라가는 게 있어. A란 물질이라 그러자. 그럼 시간이 가니까 온도가 상대적으로 적게 올라간 물질이 있어. B. 자, 이거 똑같은 시간에 한번 봐봐. 10초라고 생각하면 10초. 자, 10초 동안에 예를 들면 여기 이제 편의상 뭐 여기 5도라 그러자. 자, 5도가 15도가 됐어. 그럼 얘가 뭐 올라간 거야? 10도 올라간 거지. 근데 얘는 25도가 됐다 그러면 얘는 얼만큼 올라간 거야? 20도나 올라간 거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 동안 B는 온도가 조금밖에 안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건 상대적으로 서서히 뜨거워졌어. B는. A 같은 경우는 팍 올라갔지, 그지? 금방 뜨거워졌어. 자, 그러니까 누가 비열이 크냐? 이 두 개만 비교해보면, 자, B가 서서히 더워졌으니까 얘는 비열이 크다. 금방 뜨거워진 거 얘는 상대적으로 비열이 작다. 비열이란 건 1g을 1도 올리는 든 열이니까 그게 작으니까 금방 뜨거워졌다, 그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물하고 모래 있다. 자, 두 개 실험했는데 누가 물이고 누가 모래냐 그러면 물이 상당히 비열이 커요. 물을 1g 1도 올리는데 들어가는 걸 우리가 1칼로리라고 그러는데 물은 상대적으로 비열이 크다. 그래서 바로 요 B가 물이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A는 금방 뜨거워지니까 이게 바로 모래가 되겠죠. 요게 모래가 됩니다. 그럼 물하고 식용유하고도 또 한번 해볼까? 자, 봐라. 또 두 개가 이렇게 됐어. 자, 하나는 식용유고 하나는 물이야. 그런데 뭐 식용유 가르쳐줘도 이게 비열이 예를 들면 0.41 숫자만 할게. 이건 비열이 1이다 이렇게 가르쳐줬잖아. 그럼 이쪽은 이제 시간이고 이쪽 온도고. 그러면 물이 비열이 식용유보다 크지. 그러니까 물이 서서히 더워진다는 거야. 비열이 클수록 천천히 움직인다. 그러니까 이게 서서히 더워졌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물이 되는 거죠. 이게 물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금방 뜨거워졌지. 그죠? 이게 바로 식용유가 되는 거죠. 식용유. 금방 뜨거워졌으니까 0.41 숫자가 1보다 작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금방 뜨거워진다는 거죠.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다. 자, 금방 뜨거워지면 금방 식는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두 물체 이렇게 있을 때 요게 금방 뜨거워진 게 비열이 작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금방 뜨거워진 게 비열이 작고. 그래서 이렇게 비열을 이렇게 줬을 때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 줄 거. 자, 비열이 클수록 서서히 더워지고 비열이 작으면 금방 뜨거워진다. 자, 그거를 이제 일상생활하고 연결해서 한번 볼까요?
자, 육지가 있습니다. 자, 육지는 돌이 많어. 돌, 즉 흙이죠. 흙들, 이게 돌이야. 자, 돌은 상대적으로 비열이 작어. 그래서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다. 자, 바다. 바다는 물로 이루어져 있죠. 물. 물은 비열이 커. 물이 상당히 비열이 큰 거야. 그래서 물은 상당히 열을 많이 받아넣을 수 있다. 그래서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는다. 잘 기억해줘. 돌멩이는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다. 땅, 육지는 물, 즉 바다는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는다. 그럼 여기서 낮에는 해풍이 불고 밤에는 육풍이 분다. 자, 이게 바로 육지와 바다의 뭐의 차이 때문이야? 비열 차이 때문이야. 자, 비열 차이 때문에 발생한 현상인데요. 자, 여기 설명해 줄게요. 한번 봐봐. 자, 물이 이렇게 있어. 여기가 이제 바다 그러자, 바다. 즉, 바다란 건 다 물이죠? 자, 육지. 자, 육지가 땅인데 돌로 생각하자, 이제 흙. 자, 낮에. 자, 낮이랑은 햇빛이 쨍쨍 내리쬐 쬐죠? 자, 햇빛이 쨍쨍쨍 내리쬐니까 얘가 금방 뜨거워져. 뜨겁다. 상대적으로 차갑다. 물론 <laughs> 물도 따뜻하겠죠. 그렇지만 육지는 뜨끈뜨끈해서 더 뜨겁다는 거죠. 자, 여기는 육지는 비열이 어때? 비열이 작어. 비열이 작으니까 얘가 금방 뜨거워지는 거야. 바다는 비열이 크죠. 서서히 더워지는 거야. 사람의 성격하고 똑같다고 생각해. 아주 그냥 속이 좁은 새끼는 약 올리면 금방 뜨거워지지. 근데 속이 막 바다처럼 넓은 애는 아무리 약 올려도 웃기만 하고, 그죠? 별로 애가 약 안 올라하죠? 서서히 약이 오르는 거야, 걔는. 틀려. 자, 그러면 뜨거우니까 상승기류 생기지. 이건 앞에서 했다, 전부 다. 자, 뜨거워지면 상승기류가 생기는 거야. 가벼워져서. 그럼 이걸 메꿔주기 위해서 바다 쪽에서 슉 공기들이 오는 거죠. 자, 요게 바로 바람이죠. 바다에서 불어오니까 이름이 뭐야? 해풍인 거야. 해풍. 자, 요 해풍 안 봐자. 해풍. 해가 바다란 뜻이지, 바다. 자, 바다의 자. 풍은 바람 풍자죠, 그죠? 그래서 바람은 항상 불어온 곳 이름을 붙인다. 그래서 바다에서 불어오면 해풍이야. 해풍. 무술 영화 보면 손바닥에서 나가는 거 뭐야? 손바닥 장자 써서 장풍 그러잖아요. 손바닥에서 나간 거 장풍. 그렇죠? 그래서 바다에서 불어온 건 해풍. 해풍이 분다. 그래서 낮에는 해풍이 불어. 자, 여기 써있지? 낮에는 해풍이 분다. 그래서 낮에는 해풍이 분다. 자, 이제 밤 되면 이제 상황이 바뀐다. 자, 밤에 한번 보자.
자, 바다다. 바다에 그냥 해라고 쓰고, 육지니까 육이라고만 쓸게. 그러면 자, 밤 되면은 이제 달이 있어. 이제 달빛이 뭐 땅을 가열하고 그러진 않겠지, 그지? 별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햇빛이 사라져갖고 둘 다 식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기는 금방 식었어. 그래서 여기는 차가워, 상대적으로. 바다는 아직까지 따뜻한 편입니다. 서서히 식으니까. 서서히 식어. 왜? 비열이 크니까. 비열이 커서. 육지는 금방 뜨거워서 금방 식는 거야. 왜? 비열이 작아서. 자, 그러면 바다 쪽에서 상대적으로 더우니까 상승기류. 얘가 이렇게 공기가 올라간다. 자, 여기가 상승기류가 생기는 거야. 그럼 이 공기를 메꿔주기 위해서 어디에? 육지 쪽에서 슉 바람이 이렇게 바다 쪽으로 불어가죠. 자, 육지에서 바다로 불어간다. 육지에 출발했으니까 이게 바로 무슨 풍이야? 이게 바로 육풍이 된다. 밤에 이런 일이 생긴 거죠, 밤에. 그래서 여기 써 있잖아. 밤에는 육풍. 그제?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래? 해륙풍이란 말을 쓰고 있죠. 해륙풍이다. 자, 낮에 부는 거는 해풍이요. 밤에 부는 거는 육풍이 되는데 해륙풍이 부는 이유는 바로, 바로 뭐 때문이다? 비열 차이 때문이다. 즉 하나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하나는 주로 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질의 성질 차이 때문에 생긴 현상이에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굉장히 복잡하다 이게. 여름, 자, 계절을 보면 여름엔 남동계절풍, 겨울에는 북동계절풍이 분다. 우리나라 경우야 지금. 자, 요것도 여기다 설명할게요. 여기다 한번 봐봐. 자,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대륙 쪽이야. 대륙. 저 위에 이제 그죠? 만주, 저 시베리아 대륙 이렇게 가는 거죠. 대륙. 그 다음에 이쪽은 태평양 있죠, 그죠? 여기는 해양이야, 해양. 자, 그럼 여름 먼저 생각해보자. 자, 여름. 자, 여름이라는 거는 햇빛이 쨍쨍 내려서 더워요. 막 엄청 더워. 그러니까 육지가 뜨끈뜨끈해 돌멩이니까 금방 뜨거워지고 상대적으로 바다는 서늘한 편이에요. 여기 상대적으로 시원한 편이다. 자, 그럼 어떻게 되니? 뜨거우니까 대륙에서 상승기류, 공기가 위로 올라가겠지, 그지? 여기 상승기류 있는 거야. 자, 뜨거워지면 공기가 가벼워져서 위로 올라간다. 상승기류. 그럼 이걸 메꿔주기 위해서 바다 쪽에서 슉 바람이 불어오죠? 이렇게 바람이 불어온다. 자, 우리나라 볼 때, 자, 여기 남쪽이지?
남쪽. 요쪽은 동쪽이지? 그래서 남동쪽에서 불어오지, 그지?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 이게 남동 계절풍이다. 어디다 글씨를 써야 여기다 쓰자, 그냥. 남동 계절에 따라 부는 계절풍이다. 이게 여름이죠. 그죠? 남동 계절풍이 불어와. 그러니까 바다에서 불어오니까 아무래도 얘는 어때? 습기가 많겠죠. 그죠? 습기. 물기가 많으니까. 그러면서 끈적끈적해. 덥죠? 습기가 많고 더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비도 막 오고 장마 같은 현상도 생기고. 그죠? 그래서 끈적끈적하죠, 여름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지금 하늘 위로 올라가는 거야, 지금. 내가 그림 이렇게 그렸지만, 예, 여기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 이게. 이렇게 위로 알겠니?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바닥에 슉, 이렇게. 자, 이게 여름에 생긴 현상이야. 겨울 되면 반대가 되겠지. 그래도, 자, 한번 그려보자. 이게 겨울도 또 그려봐, 이게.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요쪽은 어때? 대륙 쪽은 상대적으로 차갑죠? 지금 겨울 하는 거야, 겨울. 겨울에는 햇빛이 저쪽 남반구 쪽으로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차갑습니다. 그러면 바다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편이야, 상대적으로. 그러면 이 바다 쪽에서 이렇게 상승기류가 생긴다. 상승기류. 자, 이렇게 3D 입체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지금 공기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자, 올라간다. 그럼 이걸 메꿔주기 위해서 여기서 슉 바람이 불어오죠. 이렇게 슉. 자, 이게 어느 쪽이야? 이게 북쪽이죠? 이쪽은 서쪽이죠? 그러니까 북서 계절풍이 불어온다. 북서 계절풍 아주 차갑습니다. 한랭하다. 한이 차갑고 냉도 냉정한 냉, 냉, 냉 차가운 거죠. 한랭. 그 다음에 건조. 그죠? 건조. 왜 육지 쪽은 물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한랭 건조한 공기가 확 불어와. 그래서 겨울에 아주 차갑고 바람이 아주 건조합니다. 그래서 감기 같은 거 잘 걸리죠. 그래서 우리나라 겨울에 찬바람 불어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겨울. 그죠? 자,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여름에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올라오고요. 겨울에는 한랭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고, 이 이유가 바로 이 육지와 바다, 즉 물하고 돌멩이, 흙하고 비열 차이 때문이야. 물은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고, 대륙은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고. 그러니까 대륙 쪽이 비열이 작고 바다 쪽이 비열이 큰 거지, 그지? 자, 그래서 밤낮으로 해륙풍이 부는 거나 해륙풍 아니면 1년을 두고 계절풍이 부는 거나 이것도 역시 똑같은 비열의 차이인 거예요. 비열의 차이가 큰 규모로 일어나는 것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 자, 나무와 흙은 쇠, 금속이나 콘크리트보다 비열이 커요. 그러니까 나무나 흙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서서히 더워지는 거야. 금속이나 콘크리트는 빨리빨리 금방 더워지고 금방 식는다. 자, 그래서 나무와 흙으로 지은 전통가구, 우리나라 전통가구 얘기예요. 흙이나 나무로 이렇게, 그죠? 석가래 막 나무로 많이 짓잖아. 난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볼 때는 아파트보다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막 내리쬐는다 해도 금방 뜨거워지지 않아. 서서히 더워지니까 시원한 거고, 또 금방 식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 서서히 더워지니까 상대적으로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전통 가옥이 난방을 안 했을 때 이렇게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파트 같은 데는 다 난방 시스템을 다 넣으니까 아파트가 이제 뭐 에어컨도 틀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건데, 옛날에 에어컨도 없고 지금처럼 뭐 바닥에 막 난방 그거 전열 이런 거 안 깔고 했을 때 전통적으로 보면 옛날에는 나무나 흙으로 집을 지은 게 훨씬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그랬다. 그 얘기죠. 이것도 비열 차이 이용한 거죠. 자, 뚝배기에 담은 찌개, 찌개, 찌개. 자, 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맛있죠? 물 한 잔 마시고 하자. 김치찌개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고. 아, 요새 김치찌개, 된장찌개 어릴 때 먹던 거하고 맛이 틀리더라고. 그러니까 사람의 입맛이 늙으면 변하는 거예요. 어릴 때는 뭐 이렇게 맛있었는지 몰라. 뭐든지 <laughs> 맛있었는데 나이 들어가니까 있지 맛이 없어져 자꾸. 그러니까 혀의 그 예민한 맛을 느끼는 감각세포들이 많이 죽어서 없어지는 거지, 쉬운 얘기로. 그제? 그리고 마음도 막 어릴 때는 막 금방 기뻐했다, 금방 슬퍼했다, 희노애락이 막 그냥 완전히 청룡열차 롤러코스터 타듯이 오르락내리락하는데 나이 드니까 심상하다 그러지. 막 슬픈 일 생겨도 뭐 그런가 보다. 아주 즐거운 일 생겨도 그런가 보다. 마음도 늙는 거야. 그러니까 뭐 나는 마음이 안 늙고 내 마음도 니네랑 똑같다, 막 청춘이다 그러는데 그건 순뻥이에요. 마음도 늙게 돼 있어. 그것들이 그걸 느끼는 감각 세포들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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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가는 거야. 자꾸 자꾸 줄어가니까 감각세포 감각을 못 하는 거지. 그러다 결국은 감각세포 다 사라지면 뭐 아무것도 못 느끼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찌개. 근데 이 찌개를 쇠 그릇에 담는 것보다 오랫동안 따뜻하다. 그 이유는 뭐냐? 자, 뚝배기는 돌이므로 비열이 금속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게 비열이 크죠. 비열이 크니까 얘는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는 거죠. 근데 금속은 비열이 작죠. 소자가 작을 소자지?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 거야. 그래서 뚝배기에 넣는 이유가 서서히 식는다. 그래서 된장찌개나 이런 게 서서히 식어줘야 맛있지, 그지? 따뜻한 게 오랫동안 유지돼야 맛있잖아. 차가운 음식보다는 약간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해서 먹는 게 훨씬 맛이 좋죠.
자, 달 표면의 온도가 낮에는 120도, 장난 아니죠. 펄펄 끓습니다. 밤에는 영하 170도, 장난 아니죠. 그냥 나가자마자 그냥 바로 동태가 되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 달 표면에 물이나 공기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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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는 빼요. 없어. 없고, 없어. 어를 빼야 되나? 없고. 하여튼, 없고 또는 없어. 알아서 하세요. 오로지 표면에 돌뿐이야. 공기가 없어. 그러니까 돌멩이가 있어. 그러니까 돌멩이는 상대적으로 어때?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는 거죠. 물론 아까 뚝배기의 돌멩이 이거는 쇠보다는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는다. 그 얘기야. 아니, 쇠가 빨리 뜨거워 빨리 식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죠. 뚝배기는 돌이지만. 그런데 이제 이 돌멩이를 이 공기나 물하고 비교해 보면, 특히 물하고 비교해 보면 이건 서서히 뜨거워서 서서히 식는데 돌멩이는 상대적으로 빨리 식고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달에서는 이 지구 표면에 있는 이 바다 물이 있잖아. 그거하고 비교해 보는 거야. 또 공기막이 싸고 있으니까 담요를 우리가 덮게 되면은 그죠? 금방 뜨거워지지도 않고 또 금방 식지도 않죠. 똑같은 현상인 거죠. 그래서 아까 뚝배기는 돌하고 쇠하고 비교한 거야. 그래서 돌멩이가 서서히 더워지고 서서히 식으니까 서서히 식는다 그 얘기고, 지금 이 달에는 물하고 돌멩이하고 비교하는 거야. 그러니까 물은 상대적으로 비열이 크고 돌멩이는 비열이 작죠, 얘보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낮에는 120도까지 올라갔다가, 그죠? 밤 되면 뚝 떨어져 갖고 영하 170도까지 간다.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가 일교차가 심하다 그러죠. 매일 온도가 차이 나는 것, 일교차가 아주 심합니다. 일교차가 심해. 이게 공기가 없는 가장 큰 이유죠. 지구는 공기가 있고 또 바다 표면의 70%가 물이죠. 그래서 비열이 큰 물이 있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아주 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물질의 무슨 차이 때문이다? 그렇죠. 비열 차이 때문이다. 자, 그래서 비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까지 또 열심히 열심히 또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